아, 오늘 보면은 시장이 뭔가가 애매해요. 믿었던 반도체가 지금 꺾이기 시작했거든요. 삼성전자 이때만 해도 굉장히 지금 좋았잖아요. 에이치비엠 이번에 다시 수요 뭐 폭증할 거고 반도체 이제 업사이클 시작이 될 거야. 이제 수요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어. 긍정적인 그런 흐름들이 나오면서 뉴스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반도체 이제 시작인가 라는 식으로 지금 슬금슬금 이렇게 저점 올리면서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마치 이번 주에 이렇게 고점을 돌파할 것처럼 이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최근에 나온 뉴스가 어제 티에스엠씨에서 아 이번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장비 발주 좀 delay 시키자, 좀 연기시키자. 이 메시지가 뭐죠? 아직 수요가 그렇게 좋지 못하다, 좀 더 연기시키자. 그 말은 이제 반도체 수요 되게 좋아지는 거 아닌가? 라는 기대감을 마치 굉장히 깎아내리는 좀 안 좋은 좀 뉴스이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도 좀 마이너스로 마감이 되면서 아 저번 주 내내 올려놨던 거 지금 한 번에 다 지금 반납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그나마 지금 이차전지 꺾이고 화려한 주도주가 딱히 없는 상황에서 반도체가 희망이었어요. 그죠? 하이닉스, 삼성전자, 다른 기타 반도체 관련 종목들, 뭐 최근에 주성 엔지니어링도 그렇고 하나 마이크론도 그렇고 굉장히 강하게 한 번씩 순환매가 막 강하게 들어오니까 반도체가 확실히 주도 섹터로서 이제 중심을 잡아가려나, 좀 이런 힘의 영향으로 코스피도 이천육백 포인트를 일시적으로 좀 돌파를 했었죠. 근데 어, 이번에 생각보다 그게 아닐 수 있다. 그래서 어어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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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티에스엠씨가 응 아직 아니야 라고 해가지고 <laughs> 지금 다시 칠만 전자를 조금 이탈이 됐다. 그럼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나마 희망을 가지고 있었던 중심을 잡고 있었던 형님이 꺾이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더더욱 증시는 방향성을 잡기 힘들 거고, 우리 추석 연휴도 앞두고 있고요, 에프오엠씨도 앞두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떤 매파적인 발언이 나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런 관망세가 굉장히 짙어지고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움직이는 것들은 뭘까요? 테마주, 개별주, 가벼운 녀석들, 시가총액 적은 녀석들, 이런 친구들 위주로 지금 날뛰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시장 상황과 크게 관련이 없는 애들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네옴시티, 우크라이나 재건, 일정이 좀 남아있는 바이오, 요런 친구들, 요런 섹터 위주로 그나마 순환매가 들어오고 수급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최근 들어서 또 살짝 올라오는 녀석들이 일단은 요거 파이브지, 파이브지 관련해서 에이스테크, 뭐 케이엠더블유가 상한가를 갔어요. 최근에 좀 올라왔던 섹터는 요거 파이브지가 좀 올라왔고요. 그리고 기존에 계속 강했던 요 네옴시티 관련해서 계속 순환매가 번갈아가면서 들어오고 있죠. 에스와이 계속 강하게 올라왔다가 최근에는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니까 오히려 뭐 유신 같은 종목이 야 오늘은 내 차례야 하면서 내가 오늘 신고가 갈게, 바톤 터치. 그럼 내일은? 내일은 누가 갈까? 우리 여기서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에스와이가 최근에 너무 강했으니까 뭐 희림은 그래도 조금 따라가다가 얘도 혼자서 갑자기 조금 따로 움직일 때가 있긴 하고, 그 다음에 유신은 오늘 따로 움직이면서 강하게 올라갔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금양 그린파워 얘도 뭐 뒤늦게 좀 올라오긴 했고, 포스코 그룹도 사실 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그죠? 사우디로도 충분히 엮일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섹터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보안주도 볼 수 있어요. 보안주, 뭐 이런 모니터랩, 시큐레터 이런 종목들도 충분히 사우디나 이번 개별 테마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이제 미 상무부 부장관이 방한을 하죠. 여기에서 반도체를 주로 다루지만 보안 관련해서도 이슈도 다룬다고 해가지고 약간의 일정 매매 느낌으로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번 일정으로 뭐 끝나느냐, 사실상 사우디랑도 엮일 수도 있는 테마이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차트 베이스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안주까지도 체크를 했고, 그 다음에 네옴시티 여전히 강하고, 오늘은 유신이지만 내일은 또 다른 종목들이 튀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런 네옴시티 관련주들 관련주 쫙 관심 종목에 정리를 해놓고 테마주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좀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브지. 아, 파이브지 매매를 해야 될까요? 되게 애매해요. 근데 오늘 거래대금으로 본다면은 매매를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뭐 케이엠더블유 천삼백억, 에이스테크 팔백억. 아, 근데 이게 장기가 엄청 오랫동안 우하향하다가 이제 막 조금 거래대금 터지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유가 뭐 식스지 투자 기대감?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파이브지 업황 자체가 이제 turnaround, 하반기로 갈수록 turnaround 할 확률이 높다. 지금까지 야, 우리 너무 힘들었다. <laughs> 이제 고생할 만큼 했다. 고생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야, 이 정도 하락했으면 좀 올라가야 되지 않냐. 약간 요런 심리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식스지 투자 기대감도 있다. 그래서 아, 이것도 뭔가 이 증시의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테마성으로 일단 기대감으로 올린 느낌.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 상황 속에서 좀 만만하게 올리기 좋은 바이오, 사우디 요런 결과 함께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스타링크도 마찬가지죠. 머큐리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재건이랑 같이 엮이면서 그 전부터 좀 강하게 모습이 나와줬는데, 파이브지 자체가 우크라이나 재건이랑 테마가 같이 함께 또 엮이게 되면은 또 생각보다 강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펀더멘탈 자체적인 것보다는 지금 주도주가 부재한 가운데 막상 기대감으로 트레이딩 할 만한 섹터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수급이 일시적으로 들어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 생각을 하고요. 스타링크 관련해서도 소형주 위주로만 움직여요. 케이티씨에스, 뭐 엔텔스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그렇게까지 뭐 너무 긍정적으로만 보면서 매매를 공격적으로 할 만한 섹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우주 쪽도 슬금슬금 뭐 떨어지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뭐 에이피 위성이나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주 쪽도 또 새로운 테마 후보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도 본다면 어, 안 빠지고 이렇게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빠지지 않아요. 그죠? 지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최근에 조금 차익 실현 세게 나왔다가 슬금슬금 올라옵니다. 벌써 팔만 원 부분까지 다 올라왔어요. 좀만 올라가면 또 얘도 신고가 충분히 뭐 가능한 종목일 것 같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바이오 종목들 기간 조정 잘 버티고 있는 애들 꽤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만 치료제 당뇨 같은 경우에는 시월 이일 날 당뇨 학회가 있죠. 거기서 보시면은 이미 인베티즈랩이나 펩트론 같은 종목들은 많이 올랐어요. 어, 펩트론도 오늘 다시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와 주면서 박스권으로 좀 잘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여기 내에서도 트레이딩 할 만한 구간들 계속 나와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길게 본다면 시월 이십일 날 유럽 종양학회도 있기 때문에 거기 관련해서 또 관련주들 면역 항암 관련해서 또 한 번씩 순환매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도 추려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로봇주가 거의 이슈 소멸로 두산이 크게 하락이 나왔어요. 상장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사실상 미리 차익 매물이 나왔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나마 좀 차별화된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게 에스피지. 다른 로봇주들 다 빠지는데 혼자 어, 삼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와줬고, 그 외에도 조금 끼가 있게 움직일 만한 친구는 요 대동 같은 대동 같은 친구가 최근에 조금 빠졌으니까 얘도 뭐 반발 매수세로 기술적 반등 나와주는지 볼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적이었던 게 원전 섹터였어요. 그 중에서도 뭐 우리기술, 뭐 서전기전 다 대부분 갭상승 나오고 빠졌어요. 뭐 지투파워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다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희망적인 부분은 두산에너빌리티가 거의 우리 원전에서의 이 대장 대장격인 두산에너빌리티 형님이 거래대금 삼천억 터지면서 길게 밑꼬리를 달았어요. 그래도 그죠? 길게 밑꼬리를 달면서 상승형 음봉의 형태가 만들어졌다. 아직 전고점 부분까지는 조금 남았지만 충분히 요 정도 거래대금 터졌다? 어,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관점에서 계속 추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을 쭉 둘러봤는데 매매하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장중에 어설프게 매매하면은 물리기 십상이고 뭐 피해층 맞기 좋은 시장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찾아보니까 그 중에서도 수급이 몰리는 섹터가 있더라. 그걸 정리를 해본다면은 일부 바이오, 그리고 사우디, 그리고 보안, 그 다음에 파이브지, 우크라이나 재건까지 이런 종목들이 조금씩 조금씩 몰리고 있고, 새롭게 파이브지도 올라왔지만 원전도 조금씩 올라오니까 이쪽까지 천천히 너무 막 부랴부랴 막 다음날 매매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차트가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만들어지는지, 수급 저점 올려주면서 잘 관리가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 보시면서 아, 매매를 한다면 충분히 좋은 기회 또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지만 추석이 얼마 안 남았죠. <laughs> 이제 일주일 앞두고 있어요. 보시면은 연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단기 수급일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 전까지 그런 경우가 많고, 그래서 오늘처럼 단기 수급이 들어오더라도 차익 매물 또 세게 세게 금방금방 나올 수 있으니까 추석 전까지는 확실히 트레이딩 관점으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이후에 조금 방향성이 제대로 잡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주도주나 이런 것들. 그래서 약간 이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설날이나 이런 추석 전에는 조금 개별적, 그러니까 코스닥 위주로 흔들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가볍게 참고를 하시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다 팔고 떠나는 게 아니라 비중 조절 정도, 아니면은 매매를 하더라도 너무 무리하게 몰빵몰빵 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비중을 조절한다던가 뭐 요 정도의 신경을 좀 쓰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코스닥 보시면 벌써 별로 좋지가 않죠. 제가 요때, 요때 하락했을 때 어 요거 좀 추세적으로 여기 지지라인 깰 확률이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만약에 반발 매수세가 들어와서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여기 구백 포인트 정도는 저항대로 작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좀 맞고 다시 하락할 수가 있다. 오히려 여기에서는 비중 조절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다시 저점 테스트를 하러 왔어요. 이게 지금 몇 번째죠? 이때, 이때, 요거, 요거 네 번째 테스트. 아, 이번에는 사실 그러면은 저점을 이탈할 확률이 이때보다는 전 저점보다는 조금 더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얘가 갈 녀석이라면은 보통 이렇게 딱 전저점 부근 주지 않고 저점을 올리고 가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꾸 불안하게 전저점을 자꾸 노크를 한다. 가도 되냐고, 지나가도 되냐고. 그러면은 보통은 그냥 가지 않아요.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까지 잘 참고하셔서 본인의 투자 전략에 좀 보수적인 매매 유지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종목에는 돈이 몰리고 있으니까 거기에서만 짧게 짧게 매매한 전략 아, 앞으로 유지해도 될 것 같다라고 정리하면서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 어려운 시장 끝까지 잘 살아남아서 지금 시장 왜 이렇게 어렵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언제 시간이 지나면은 지금 시장은 왜 이렇게 쉽나요? 라고 생각하는 구간이 또 올 거예요. 지금 잘 살아남고 관리 잘 하시고 꾸준하게 공부 쭉 이어나가시는 분들이 사기만 하면 돈 버네? 라는 시장에서 먹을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그때까지 잘 공부하시면서 저와 함께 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